아멘. 오늘은 욥기 십 장 말씀 통해서 은혜 받으시겠습니다. 구 장에 이어서 십 장도 욥의 대답입니다. 여기서 십 장에서는 욥이 이제 하나님 앞에 자기의 그 고통을 좀 그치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그런 말씀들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요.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힘들고 어려울 때, 아플 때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자기 힘든 것, 괴로운 것을 간구하고 이야기하는 것이, 그것이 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힘들 때, 괴로울 때 자기 자신이 그 문제 해결하려고 하면 절망에 빠집니다. 어떤 사람을 의지하려고 해도 내가 아프고 힘들고 괴로울 때는요, 위로해주는 사람도 별로 없어져 버립니다. 내가 잘 나갈 때, 형통할 때는 주변에 뭐 내 옆에 사람들도 많은 것 같았는데 정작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로울 때는 사람들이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서 탄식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소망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욥이 불평을 해도 누구에게 가서 하느냐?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힘들다고 어렵다고 이야기하는 것, 이것이 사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해가지고 내가 불평을 토로한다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그 하나님은 힘들 때 어려울 때 불평하는 거 이해해주고 정말로 받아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절에 보시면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무슨 까닭으로 이런 엄청난 재앙과 고통을 당하는지 좀 알게 해주시옵소서. 자, 욥은 지금 마귀의 시험으로 고난에 빠진 것을 압니까, 모릅니까? 모르고 하나님이 주는 재앙으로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욥의 고난에는 이 악한 영이 욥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온전한 신앙생활을 하니까 욥의 신앙을 무너뜨리기 위한 이 사단의 시험과 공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욥의 믿음이면 충분히 그 사단의 시험을 물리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시험을 허락한 것입니다. 다만 생명에는 손대지 마라 라고 하고 그 시험을 허락해서 이 욥을 정말로 믿음의 대표 선수로 하나님이 출전시킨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 가운데서 때로는 이렇게 우리가요, 영적 전쟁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믿음으로 살려고 해도 때로는 고난과 시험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정말로 신실한 믿음의 성도들을 더 무너뜨리려고 공격해 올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내 힘만 가지고 내 생각 가지고 그 처절한 고통 가운데서 싸우려고 할 때 우리는 무너집니다. 기도로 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야만이 하나님의 은혜로 그 고난을 이겨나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단의 시험을 허락할 때는 하나님이 정말 욥을 인정하고 정말 욥을 칭찬하는 그 하나님의 생각이 옳다고 이 사단에게 정말 보여주기 위한 그런 뜻이 계실 것입니다. 삼 절입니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그런데 욥은 지금 그 하나님의 뜻을 잘 모릅니다. 마귀의 그 시험이라는 것을 아직 모르니까 힘들고 어려우니까 하나님 앞에서 어, 토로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이렇게 학대하십니까? 내가 주의 손으로 지어지지 않았습니까? 주님이 나를 만드, 만들어 놓으셔, 놓으시고 이렇게 멸시하시고 힘들게 하시나이까? 참 얼마나 어렵고 힘들었으면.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래도 주님의 손 안에 자기가 있다는 것, 주께서 나를 만드셨다는 것을 인정하는 이 믿음이 사는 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욥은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철저하게 주님이 만드셨습니다 라고 하는 이 신앙을 벗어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는 주님 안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모든 사건이 주님의 그 뜻 안에 있다는 것을 믿고 기도할 때에 그 고난이 정말 변하여 다시 축복이 되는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에 보면요, 이 절 보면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사 절에 보면요, 예레미야 십팔 장 사 절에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토기장이가 진흙을 가지고 누구 의견에 좋은 대로 만듭니까?
자기
자기 토기장이의 의견에 좋은 대로. 그 진흙이 나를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릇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주인의 토기장이의 뜻대로 그릇이 만들어지듯이 우리 인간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만들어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 육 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항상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손에서 빚어진 그릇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필요한 대로 어떤 사람은 질그릇으로 만들었고 어떤 사람은 뭐 백자와 같이 또는 청자같이 뭐 그런 보기 좋은 그릇으로 만들었고 국그릇으로 만들었던지 밥그릇으로 만들었던지 철저하게 우리가 인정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손, 그분이 창조주요 그분이 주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욥이 그 처절한 고난과 아픔과 고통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잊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욥이 옛날에 형통하고 잘 될 때도 하나님을 경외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그때도 경외했고, 변함없이 잘 될 때나 힘들 때나 건강할 때나 아플 때나 하나님의 이 손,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사는 것이 신실한 믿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내 중심이 아니고 하나님 중심이라는 것입니다. 내 중심일 때는 어떻게 되느냐? 좋을 때는 하나님 살아계시다 해놓고 내 뜻대로 안 되고 고난이 오고 힘들면 자칫하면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손을 잊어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욥이 지금 잘하는 게 뭐냐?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손, 주의 손을 철저하게 인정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 절에서부터 보면요. 주께도 육신의 눈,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어찌하여 주님이 사람처럼 그렇게 지금 음, 하시나이까? 오 절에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어찌하여 전능하신 하나님이 사람처럼 이렇게 행하십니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육 절에요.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어 내시나이까? 그 자기 새 친구처럼 자꾸 그렇게 하나님 그러신 것 같다는 것입니다. 욥의 지금 형편에서는 나의 허물을 찾고 나의 죄를 자꾸 들춰내 가지고 고난을 주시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칠 절입니다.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자, 철저하게 욥은 누구 손 안에 자기가 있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까? 주의 손, 하나님의 손 안에. 주님은 내가 악하지 아니하는 걸 아시지 않습니까? 이 말입니다. 주님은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부족함도 아시지만은 또 우리의 이 의도를 압니다. 본래 악하게 행동하려고 그러지 않았는데 욥이 지금 고난을 당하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의 손에서 벗어날 수도 없습니다. 자, 이것이 우리의 소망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의 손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좋을 때든지 힘들 때든지 우리는 주의 손 안에 있다는 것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그것이 능력입니다. 이걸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오 장에 보면 나아만 장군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데 나아만 장군. 권세를 가졌고 국방장관이지만은 나병에 걸려가지고 고통 중에 있으니까 이스라엘에서 끌려온 어린 소녀가 그 집에서 하인으로 있다가 하는 얘기가 뭡니까? 우리 주인이 우리 나라에 이스라엘 나라에 가서 한 선지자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 그 선지자를 만나면 주인의 병이 어떻게 된다고요? 나을 것입니다. 그 소녀, 어린 소녀의 믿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믿음이 있어요. 누가 더 낫습니까? 나아만이 더 낫습니까? 이 하인으로 있는 어린 소녀가 영적으로 보면 더 낫습니까? 이 소녀가 더 믿음이 나아요. 이 소녀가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더 이 나아만, 겉으로 볼 때는 장군이지만 이 사람보다 더 뛰어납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고 믿음을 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보는 눈과 세상이 보는 눈은 다를 줄로 믿습니다. 그 어린 소녀 때문에 그 나아만 장군의 온 집안이 구원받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 어린 소녀가 뭐 많이 전도했습니까? 딱 자기 여주인에게 그냥 한마디 한 것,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오 장 십일 절에 보면요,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 나와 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의 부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이 지금 나아만은 자기가 갈 때에 뭐 선물도 많이 가고 또 자기 하인들도 많이 거느리고 가고 굉장한 행렬로 먼저 왕을 찾아가고 이스라엘 왕을 찾아가고 이제 왕이 어찌할 수 없다고 하니까 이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가게 되는데 나 아버지도 아니하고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요단강 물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화가 나가지고 내 생각에는 내게 나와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부르고 막 손을 그 부위에 흔들어서 고칠까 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화가 나서 돌아가려고 했는데 에, 자기 하인들이 뭐가 어렵습니까? 어? 돈 많이 내라는 것도 아니고 뭐 하지 못할 일 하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곱 번 목욕하라 했는데 뭐가 어렵습니까? 들어보니까 맞아서 그대로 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깨끗하게 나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나아만이 고백을 하는데요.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원천하에 신이 없는 줄로 아나이다. 그래요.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도 되지만은 이 아람 나라의 하나님도 되고 모든 천하 만물의 주인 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이 손 안에서 만들어졌고 지금도 하나님의 그 창조의 손길 안에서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오늘도 잊지 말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주의 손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요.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셨나이다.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핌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지금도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는 분이시고 나를 지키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고난 중에도 욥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이 믿음의 사람, 얼마나 욥 참 훌륭한 믿음의 사람입니까? 십삼 절에요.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뭔가 뜻이 있는 줄 알겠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요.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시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 들지 못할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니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고 내가 의롭다고 할지라도 감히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의롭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없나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요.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이 말은 내가 높임을 받으면, 내가 높아지면, 교만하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주의 손을 인정하는 사람은 자기를 자랑하거나 교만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요즘 이 세상의 문제가 뭡니까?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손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그냥 내 자신, 내가 라고 하는, 아까 나아만처럼 내가 누군데 내 생각에는 이런 식으로 자꾸 내 중심으로 가는 것이 불신앙의 원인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귀의 전략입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자리에 누가 자꾸 올라서게 하는 것입니까?
인간 자기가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하게 하고 내 손으로, 내 능력으로, 내가 내 마음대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단의 전략입니다. 악한 영이 지배를 받, 지배를 하는 그런 세상을 사단은 이 땅 가운데 만들려고 하는데, 우리는 여기에 영적으로 대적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손이 지배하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욥이 이런 처절한 고난과 고통과 자기 생각대로 안 되는 그런 아픔 속에서도 철저하게 하나님을 찾아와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그 손을 인정하고 탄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힘들어도 어려워도 괴로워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아버지 하나님의 탄식하고 토로하고 불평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에서 불평하지 말게 하시고 사람 앞에서 원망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힘들다고 어렵다고 고통스럽다고 괴롭다고 탄식하며 원망하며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럴 때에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도와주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잘 될 때나 힘들 때나 항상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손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환난 가운데도 하나님의 뜻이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인 되지 말게 하시고 내 뜻대로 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힘들어도 어려워도 하나님의 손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믿음으로 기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